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나무농원 설까치 인사드립니다. 아, 드디어 어, 나무 도매 시장이 개장을 했습니다. 아, 오늘이 삼월 일일. 아, 자, 어떠한 나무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? 아, 포포나무. 아, 먼저 어, 포포나무. 아, 그 다음에 왕대추, 어, 복조대추. 아, 이렇게 특묘로 아주 어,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아, 그 다음에 사과나무, 부사, 아, 홍로, 어, 이렇게 에, 저희가 아, 아, 알뜰하게 아, 이렇게 그 어, 아주 특묘로 어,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. 아, 밤나무, 아, 밤나무 옥광. 아, 벌써 많은 분들이 에, 이렇게 주문을 하셔서 어, 이렇게 에, 가져가셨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게 에, 복숭아, 황도, 황도, 백도, 어, 그 다음에 왕자도, 왕자도, 어, 그 다음에 아, 이렇게 그 어, 홍매실, 어, 홍매실, 아, 이렇게 에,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. 아, 그 다음에 청매실, 어, 청매실, 그 다음에 살구, 어, 하코드, 어, 하코드 살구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어, 이렇게 신고배, 에, 신고배도 어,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저 뒤쪽을 에, 에, 가다 보면 주목, <clears throat> 주목도 준비되어 있고요. 아, 그 다음에 아, 백일홍, 아, 배롱나무, 아, 배롱나무도 여러, 여러분들 아, 이렇게 저희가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. 아, 그 다음에 아, 여기에 에, 왕벚꽃나무, 어, 왕벚꽃나무 이렇게 에, 저희가 특묘로 아주 좀 음, 좋은 묘목으로 어, 준비를 했습니다. 아, 이 왕벚꽃나무, 아, 그 고수익으로 어, 여러분들 에, 어, 정평이 나 있는데 어, 이렇게 에, 서둘러야 됩니다. 아, 좋은 묘목을 구입을 하시려고 그러면. 그 다음에 대봉, 에, 대봉에다가 아, 태추 단감나무, 아, 태추 단감나무도 저희가 아, 준비를 에, 해 놓았습니다. 아, 주문 전화 공일공 육육공팔 사칠팔팔로 전화 주시고요. 어, 또 공일공 오칠사칠 오팔오구로도 어, 전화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여기는 전라북도 임실 에, 나무농원 판매장에서 설까치 인사드렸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설까치.